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대한민국의 지킴이, 관점이 분명한 뉴스, 정사열전 서초동 열전을 시작합니다. 추미애 법무장관이 검찰개혁을 이유로 또 굉장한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수사와 기소를 분리시키겠다는 겁니다. 검사, 검사의 수사와 기소를 분리시켰다는, 분리시키겠다는 겁니다. 공소장 비공개를 얘기해서 뭇매를 맞았는데도 또 검찰개혁이라는 칼을 들고 나왔습니다. 우선 추미애 장관이 밝힌 내용을 연합뉴스 기사를 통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추미애 수사 기소 주체 분리에 검찰 내부 통제. 수사 기소 같이 하면 이유가 이겁니다. 수사 기소 같이 하면 중립 객관성 흔들려 시범시행 검토. 어, 그리고 어, 검찰은 조직 권력 의지를 실현하는 기관이 아니라 법을 수호하고 실현하는 사법적 기관이라는 인식이 있어야 한다. 지휘와 감독을 통해서 검찰이 가져야 할 자세를 숙지시키고 조직 문화를 잡아가는 것도 중요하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청와대 하명 사건, 하명 수사 사건 개입, 수사 선거 개입 사건 공소장을 비공개하기로 결정한 데 대해서는 사실상 간과돼 왔던 헌법상 무죄 추정의 원칙, 형사피고인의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 공판 중심주의, 공소장 일본주의가 실질적으로 지켜질 수 있도록 그동안 잘못된 관행을 바로잡기 위한 첫걸음이라고 재차 해명했다. 이렇게 에, 참 이 추 장관은 사람들의 말을 잃게 만들 정도로 어, 상식적이지 못합니다. 상식적이지 못합니다. 하... 그러면 하나하나 추 장관의 발언을 가지고 하나하나 얘기해 보겠습니다. 추미애 장관이 얘기한 수사검사와 기소검사를 분리하겠다라는 건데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립, 객관성이 흔들릴 우려가 있다. 왜냐하면 수사검사가 기소를 하게 되면 수사에 무리가 따르거나 또는 기소에, 기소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이런 무리가 따르기 때문에 그것을 분리하고, 그 다음에 수사검사가 기소를 하게 되면 좀 어떤 확증 편향이나 뭐 이런 것들을 가질 수 있어서 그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런 주장입니다. 그래서 법률 개정 전에 시범 실시를 해보겠다라고도 밝혔습니다. 급한가 봐요. 이런 논리라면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지금 현재 검찰 내에서는 이 기소와 관련해서 중대한 사건이나 뭐 이런 건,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몇 가지 기소에 대한 심의를 하는 제도적 장치가 이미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검사를 수사검사, 기소검사로 나누겠다는 겁니다. 이게 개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추미애 장관의 논리대로 하면 그러면 이 재판을 진행하는 판사, 그 다음에 판결문을 쓰는 판사, 뭐 따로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그렇게 하면은 법무장관, 법무장관의 여러 가지 업무를 하는 법무장관과 결재를 하는 법무장관을 따로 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예? 중립성, 객관성 뭐 이런 것들이 보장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 시범 실시는 그 법무부에서 하는 게 어떨까요? 예? 업무장관, 결재장관. 예? 그렇게 두 명이서 따로 추미애가 업무장관을 할까요? 아니 뭐 결재장관을 할까요? 어쨌든 그리고 결재하는 사람 따로 두지 뭐. 대통령도 그렇게 하면 되죠 뭐. 행위를 하는 대통령, 사인을 하는 대통령 이렇게. 이거를 상호 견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역시 추미애는 엑스맨인 게 분명한가 봅니다. 참 법무장관이 정치인이 되니까 법 위에 군림을 하려고 해요. 여의도에서 하던 행태를 서초동 와서도 똑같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기소검사를 만들겠다는 얘기를 들은 서초동의 그 법조인들 사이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이제는 그 아줌마 망령난 거 아닌가? 참, 이런 류의 반응이었습니다. 무슨 개혁 증후군 같은 게 있는 분 같아요. 추미애 장관은. 개혁을 안 하면 뭔가 뭐 답답하고 뭐 가슴이 막 답답하고 머리가 어지럽고 속이 메시껍고 그런가요? 병원에 가보세요. 이 주로 개혁이라는, 개혁이라는 거는 이런 식의 갖다 붙이는 개혁은 대부분은 일당 독재 국가에서 많이 하는 짓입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장관이 이런 식으로 행동을 안 해요. 추미애 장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으면 그냥 검찰을 없애고 본인이 검찰총장도 하고 법무부 장관도 하고 수사도 하고 다 하세요. 참 재밌는 거는 말입니다. 여기에 추미애 장관의 워딩이에요. 지휘와 감독을 통해서 검찰이 가져야 할 자세를 숙지시키고 조직 문화를 잡아가는 것도 중요하다. 추미애 장관은 말입니다. 그 검사들이 무슨 유치원생 정도로 보이나 봐요. 추미애 장관 눈에는. 제가 보기에는 그 추미애 장관을 누가 이 지휘와 감독을 통해서 이 추미애 장관이 가져야 할 자세를 좀 숙지시키, 시켜야 되겠습니다. 숙지시켜야 되겠습니다. 추미애 장관의 X-맨 행보는 계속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아직까지 정사열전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을 꾹꾹꾹 눌러주시고 보다 좋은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사 칼럼니스트 김영입니다. 감사합니다.